자, 다이아몬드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다이아몬드 김대원입니다. 저는 네트워크를 한 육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이제 제가 말을 안 하고 싶었는데 어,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 비트리션 있죠. 어, 지금 저희 아버지가 이제 팔순이 다 돼 가시는데, 어, 치매가 지금 이제 오셔가지고, 어, 저는 고향이 경북 안동입니다. 근데 지금 부모님께서 여기 청송에서 과수원을 하시는데 치매가 오시니까 일을 못 하셔요. 그래서 제가 집이 수원인데, 어, 아, 새벽에 내려갔다가 일 도와주고, 어, 밤에 올라오고, 그거를 한 이 주를 했더니 제가, 어, 저번 주에 한 삼 일 아팠어요. 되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도 못 자고 걱정이 많은 건데, 근데 이제 그, 그 치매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약을 드시더라고요. 동생이 이렇게 해줘가지고. 근데 제가 그 비트리션을 매달 보내드렸는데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지, 진도 이게 받는 속도가 정말 정말 좋은 회사에서 이 좋은 제품이 나왔는데, 저는 그래서 다른 제품 아니더라도 비트리션 하나만 가지고도 이 사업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부산 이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군가는 할 건데 여기 계신 분들이 하셔가지고 부산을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많은 거를 요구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소비하면서 돈을 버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말만 조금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누구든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다 드시거든요, 뭐든지 영양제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고 많은 걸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마음 먹고 그냥 그 소비하는 장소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니까 거기에 동참하셔가지고 부산에서 엘에스피의 붐이 일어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인세소득을 받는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 저는 확신을 하-, 합니다. 제가 열심히 도울 테니까 여러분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블루다이아몬드 이을주입니다. 아, 오늘 또 금요일이고 또 날씨도 궂은데 일단 여기 앉아 계신 사장님들은 오십 퍼센트는 이미 성공하셨다고 저는 봅니다. 어, 우리 사장님들 기회는 항상 새와 같아서요. 내가 잡지 않으면 날아갑니다. 어, 지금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도 하반기고요. 이천이십삼 년이 설레이는 기대림으로 지금 기다리시는 사장님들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위기 속에 누구는 반드시 기회를 잡고 그 기회를 인생의 역전으로 삼으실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 두 번 다시 안 옵니다. 엘에스 피플의 이 천원 같은 기회는 이 안에서 좋은 제품 꼭 쓰시고요. 제가 대, 어, 부산에만 오면 막 에너지를 받거든요. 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부산에서 백조 다이아몬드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블루다이아몬드 이혜지입니다. 행복이란 뭐 운이 좋아서 어느 날 문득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하고 최선을 다했을 때 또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나에게 선물같이 오는 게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사장님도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요. 어, 오늘 사업 설명에 뭐 보상 플랜, 회사 설명, 또 여러 사장님들 스피치를 들으시면서 어느 한 부분에서는 가슴에 닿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꼭 생각하셔가지고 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어, 집중하신다면 반드시 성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계명화입니다. 저도 중국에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누가 네트워크하면 인맥 잃는다 그랬어요. 저는 정말 경기도 이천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지금 네트워크를 시작을 했지만 정말 많은 인맥을 얻었습니다. 여기 부산에 계신 사장님들 다 이제는 저희 인맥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걸 떠나서 글로벌도 제가 인맥이 엄청나게 늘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엘에스피플은요, 두 번 다시 안 온, 올 수 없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만한 회사 없습니다. 자본금, 뭐 제품, 보상 정말 최고입니다. 저는 네트워크를 지금 구 년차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는 많은 보상 플랜을 분석했지만 정말 이만한 보상 플랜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셔서 당당하고 자신 있게 알리셔요. 그리고 지금 부산에요, 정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감히 얘기했지만 이 터에서 엄청난 직급자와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분들이 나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 원서버 열립니다. 원서버 열리면 저랑 김창혜 스폰서님하고 해외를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을 책임을 져주세요. 저랑 김창혜 스폰서님 글로벌 사업을 해봤기 때문에 저희가 가서 여러분들의 산하에 멋진 글로벌을 마음껏 넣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자신 있게 그리고 한국을 잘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사장님의 성공을 위해서 그 길에 열심히 뛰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남양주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블루 다이아몬드 이만영입니다. 아, 근데 지금 저는 남양주가 아닌 이 부산 땅에 와 있습니다. 이 부산 제가 오기 시작한 게 벌써 일 년이에요. 일 년 동안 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업을 시작을 했고, 지금 부산 센터를 만들기까지 자동차로 서울을 오가, 오고 가면서 다닌 키로수가 지금 십이만 킬로를 뛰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가 타이어를 다 교체를 할 정도로 이 정도로 열심히 뛰어다니고 <laughs> 자, 그래도 우리 김창희 스폰서님은 절대 운전 안 시킵니다. 제가 혼자 다 하고 다니죠.
자, 그렇듯 열심히 어, 뛰어다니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 제, 아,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거를 뭐 명예를 얹고 지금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산에 있는 우리 사장님들한테 정말 당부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요. 지금 이 센터가 생긴 지 벌써 이 개월입니다. 이 개월 됐으면은 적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들 센터가 이미 이 앞에 주어져 있는데도 우리 사장님도 아직 미적미적거리고 잘 안 나타나세요. 제가 나와서 아침 열 시면 여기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 일곱 시에 들어갑니다. 그동안에 한 번도 안 나오신 분도 계세요. 그러면 여기 앉아있는 저희로서는 정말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가슴이 미어져요. 이런 가슴을 미어지는 마음을 이제는 좀 버리고 싶고, 이 어차피 센터가 생겼으니까 우리 부산 사장님들 열심히 나오세요. 열심히 나오셔서 여기서 미팅하시고 바깥에 나가서 왜 커피값 내들리십니까? 여기 커피도 있고 마실 거 다 있습니다. 음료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기 와서 미팅하시고 이 센터를 조금 더 활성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업하시는데 큰 도움의 밑거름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셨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